<laughs> 아이고, 나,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에, 봉, 아니, 추워서 어떻게 왔어, 그래.
아니라 뭐가 아니요. 에?
추워갖고 어떻게 와.
뭐가 추워? 오늘 푹하고만 원래 춥다고 하더니.
어이구.
어이구 참.
아, 나 고양이 좀 잡아다가 키워.
새해 복 많이 받았어 형님?
에, 아유, 뭐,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어. 나무도 아예 눈으로 덮어놨네. 에? 이렇게 하면 더 잘 타잖아 형님. 더 잘, 더 잘 타는 게 더 마디게 타잖아.
잘 타기 젖어서 뭘 잘. 아, 여기 있는 거 타지.
아이고, 눈으로 왜 덮어놨어 나무를.
눈 많이 왔어.
엄청 왔어. 우리 임실은 하우스 다 무너졌디야. 아이고.
왜?
거기 그래 신고하랴. 이야, 하나 더 넣어 형님.
더 넣어야지, 저거.
음.
큰 놈 하나 더 넣고. 와, 저리 가, 저리, 저리 가.
으, 참.
이거, 뭐,
이야, 그, 그게 타?
반대 뭐 끄실러 타.
완전 왔다. 이야.
하나 더 넣어?
안 그건 형님 알지 뭐. 너무 늦지 마. 또 방 쭈글쭈글해지면 어떡해. <laughs> 그나저나 이 나무는 언제 이렇게 많이 해다 놓은겨.
아유, 그냥 왜, 나무만 하면 뭐, 금방 하지 뭐.
에휴, 반장 없다. 하여튼
하루 하면 한 달 때.
하루 나무 하면?
응.
하루 나무 하면 한 달을 뛰어?
한 달 떼고도 남지.
야, 그럼 이틀만 하면 되네.
그럼.
<laughs>
근데 이게 한 달씩밖에 아니야.
음,
빌푸대 여기 있어, 이봐.
음. 그래서 오다가 눈 보니까 옛날 생각나서 뷰티풀 돼가지고 한번 썰매나 타볼까.
응.
<laughs>
야, 야 여기 조심해 여기.
타와. <laughs>
여기는
자, 여기가 <laughs> 형님네 집 앞인데요. 아주 어른들 동심의 세계로 들어가서. 어, 어! 엉덩이, 엉덩이! <laughs>
여기 조심해야 돼. 눈 없어가지고. 어, 산란.
안 탄다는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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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laughs> 아이고.
아마 빈대키라고요.
<laughs> 재밌지, 형님? 아이, 재밌다, 왜?
아이, 안 타.
아, 뭐, 한번 더 타.
아유.
아이고, 아이고.
엄청 빨리 와.
엄청 빨로? 음. 그래, 빨라야지. 이게 엄청 썰매보다 더 나아, 형님.
이거 좀 더 갖다 여기까지 오면 어떡할게요.
그래요. 아, 우리 형님, 형님 재밌어?
좀 뒤로 더 빼. 뒤로 더 빼요. 예.
아, 형님 재밌냐고.
예.
<laughs> 뭘 어디까지 가? 야, 아, 여기까지 여기다 놔야겠네.
지금 버리지 않고.
카메라를
몸을
나도 한번 타봐야겠네.
뒤로 확 넘어져. 그래. 아, 조정을 잘해야지. 조정, 조정.
아!
아니, 왜 방향을 못해.
고! <laughs> 오, 멀리 갔어, 멀리. 우리 공주 형님. <laughs> 아! 아! 근데 재밌죠? 아니, 얘기 좀 해줘봐요. 재밌죠? 예? 손자들이 탈 걸 우리가 타는 게요. 손자들이 탈 걸 우리가 타는 거라고.
인정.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고,
아, 새해 복 많이 받고.
많이 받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허리가 아파 죽겠네. <laughs> 삶에. 아이고, 허리가 지금 아프네. 오늘은 겨울에 제일 추울 때가 뭐가 제일 좋아요? 동태탕. 형님은 진짜로 살이 많아서 썰매 타도 탱탱탱탱 튀대. <laughs> 어? 아니, 눈사람처럼 탱탱탱탱 튀어서 내려와.
맞아.
아우, 우리 큰, 키 큰 사장님은 쫙 나무젓가락처럼. <laughs> 우리 사장님은 아톰. <laughs>
아, 얘는 앉아서도 잘 타대.
잘 타대.
잘 터.
그 되게 보면 이게
많이 해봤네, 비요. 나는 저거 처음이요. 저기, 저 옛날에 썰매를 탔던 저걸 안 탔어.
아니, 이게 대전에서 동태탕을 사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 기가 막히겠죠, 형님?
아, 저기.
어때요?
응.
이야, 동태 한마 하라고.
아직 안 익었잖아.
아, 안 익었지. 근데 이렇게 보여주려고.
불 넣었어요? 불?
더 끓여.
어, 또.
어, 이거 봐요.
지금 나네.
기가 막힐 것입니다. 예, 수제비 떠놓으면 더 좋은데.
아니, 구멍을 갖다가.
어, 치과 가서 여
군형.
군형 났다고 그랬거든.
예. 그,
그러니까 그, 그, 그 의사가 그러대.
여기서 형님도 군형이라고요?
음.
콧물 채워지고.
군역, 군역이라고 하지, 나도 군역.
아니, 근데 이게 그럼 군형이지. <laughs> 구멍이에요?
구멍이지.
아니, 충청도에서도, 충청도에서도 군형이라고 하고,
군역, 군역.
아니야, 아니야.
전라도에서도 군형이라고 해. 전라도에서도.
군역, 군역.
군역.
군역. 뭐 또 군역이 나와.
군역이야, 군역.
<laughs>
어, 아니, 이게 군역이라고 구멍 아니고, 사투리가.
군역.
구멍. 그런데 여기서 군형, 군형이라고, 군형.
그래, 구멍이래.
군역, 군역.
여기서는 충청도 구멍, 구멍이라고 하지.
치과 가서 군형이라고, 여기 군형 났다고.
예, 그래, 여기, 그래도 그냥, 여기서 배운 대로 그게, 그게 말이 나오더라고.
<laughs> 뭐,
그래, 맞아.
그랬더니,
뭐라고 했는데 치과 가서 여기 군형 났다고?
예.
<laughs>
그러니까, 치과 의사가 웃더라고. 군형이 뭐냐고.
군형이. <laughs> 이야, 기가 막히게 끓습니다.
기가 막히게 끝나. 맛있겠.
요새는 또 저기라대.
냄새도 죽여주네.
기가 막히죠?
살기 좋은 데가 병은, 병은 같이 찾고.
응, 냄새 좋아. 예.
겨울에는 뭐니 뭐니 해도 동태탕에.
여기, 여기, 여기,
옛날 모임할 때 이거 가마솥에 끓여가지고 개하고 이랬잖아.
아, 윤눌 때.
예. 그 뭐지?
개할 때 최고지.
개할 때 나무 상자나 얼음 거 가져오면 막 두드려 패가지고.
아, 한 마리.
초상 날 때, 초상, 초상집에 그냥
예. 그래.
국물?
가마, 가마솥에다 한, 한 개짝 넣고 끓이면 그냥 또, 또 끓이고 또 끓이고.
조낭할 때 밥, 예. 끓이고 또 끓이고 또 끓이고 또 끓이고 해가지고. 짜면은 물 넣고 그래가지고 계속 끓여서 막 가지고, 가,
예.
라면.
그것도 노란 냄비에다 가지고 갔잖아.
맞아요.
짜, 짜들어서 맛있어, 그게 또.
어, 형님, 줘.
응.
우리 동네에 그 그릇이 있었거든. 상당하면 하는 그릇.
어, 동네에서 끓는 거도.
그래, 거기에 보면 이런 노란 냄비 조그만 게 있었거든.
아, 아니, 형님, 칠순이니까 많이 드셔.
됐어, 됐어, 됐어.
어?
칠신은 무슨 칠신은.
칠순이에요?
어, 칠순잔치 한대요.
그러면 언제 하는겨?
아니야.
생일 때 이제 생일.
아니, 애국가, 애국가 이렇게 도망갔어, 이거.
많이 드려야지. 그러면 칠순잔치.
응, 칠순.
칠순 노래도 있는가?
위스. Happy birthday to you.
아, 뜨끈뜨끈하네.
어.
승우 형님 칠순을 축하합니다.
뜨끈뜨끈이야.
형님, 앞으로 십 년만 더 사세요. 하면 팔십인가?
아유, 또 왜 서운한 얘기를 하고.
<laughs>
십 년 더 살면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그럼, 아, 몇 년 더 사실라고?
딸내미 누가 키워?
한 막걸리.
응. 딸내미 미, 누가 키워?
형,
자,
건배.
건강하세요. 또 다음 한 십 년 후에 또 볼게요.
올해가 뱀띠, 푸른 뱀띠 해라니까, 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을, 네, 을사년, 그죠?
아,
아이고. 오늘 날씨가 북한에 엄청 춥다고 하더니 추운 날 이거 동태탕이 최고요.
이거 잘 끓였네요.
팔팔 끓.
그러구만.
이야, 동태라면.
예. 빨리 먹어봐요.
이 라면 하나 만들까, 동태라면? 이거 진라면인데.
아이고, 이 국물이 끝내주네.
형님 빨리 떠서 드셔보란께.
저기, 세종시. 세종시 그 어제, 어제, 공안, 공안인가, 거기가?
야, 이 라면 이런 맛 처음 보네, 나.
음.
그래, 그, 애 기숙사 할 때, 그, 정했어, 그래?
소가 소리 질렀냐?
형?
응, 학교에서.
학교도 하기로 했어요?
응, 학교 비슷해.
그 식구는 못 가겠네, 그럼.
음.
예? 칠순자실에 학교 세계했다고.
아니.
학교를 따님이 기숙사로 들어갔다고. <laughs>
잘했네. 형님은 가정적이라.
어? 동락이 택시 자기 그냥 공주 사는 게?
우리 형님 법 없어서 살아, 그죠?
아니, 법 있어야 돼.
법이
세종에 삽니다.
왜?
법 있어야 돼요.
<laughs> 우리 형님?
네.
차, 차고지는
그래요?
내 이 형님하고 그 동네에서는 최고 가깝게 지내거든요.
개인 택시잖아.
아, 형님.
술도 여러 번 먹으러.
아, 법이 씨한데요, 형님.
음.
뭐 저기가 법 재진 게 많은가 보네. <laughs> 어?
야.
형님 법이 씨하냐?
그럼.
어. 하기야 누가 뭐 심어달래도 안 심어주고 그래요.
누가?
우리 형님.
바쁘니까 그런 거예요.
아니요. 빠진다고 안 심어주고. <laughs> 아, 형님 그냥 심어줘 해도 에이 싫어요. 하여튼 배짱이라니까 우리 형님. 그래 법이 씨하는구나 형님. 욕했다고 안 심어주고. <laughs>
그래도 오자라면 다 해주는데요.
어우.
그냥 말로만 그렇게 하지.
욕하면 아니요.
저, 내가 보니까 촌의 인심은 두루두루 살아야
예.
맞아.
돼야 손해봐도. 그래야 시골 인심이지.
아유 맛있게 먹다. 야, 동태라면 굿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국물, 국물 시원하네.
야, 잘 드셔. 우리 서사장님이 하여튼 먹방 한번 해요. 서사장님하고. 예? 에? 매운탕 기가 막히게 드셔.
근데 미, 미꾸라지 왜 안, 안 잡어?
아주. 참 형님, 거기 중택이 겁나게 많아요.
어디서 응?
어디?
거기 형님.
조금 끓이면
아니, 부르지도 않더라고요.
거기. 예?
부르지도 않아요.
아, 그 매운탕 좋아하세요?
아이, 그, 술에 필요한 존재라면 뭐, 그냥.
최고요, 그 중택이.
예.
또 매운탕은 잘 끓이시거든. 잘 됐네요. 이게 삼박자가 맞네. 언제 거기 가서 한번 찍게요. 예? 저기 가지고 가서 이거.
어디?
저기 왜 갔다가 한 마리도 안 나온대.
아, 저기.